공하성 교수입니다. 필기 합격하셨죠? 실기도 공하성 교수와 함께라면 최단 시간에 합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합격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소방설비 기사, 산업기사, 전기 분야 실기, 출제 경향 및 합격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제 문항수는 필기하고는 좀 다르죠. 주관식으로 당연히 출제되고요. 보통 열두 문항에서 열여덟 문항 정도 출제가 됩니다. 출제 문항수가 계속 늘어나서 예전에 열두 문항씩 출제됐었는데 요즘에 뭐 열여섯 문항 이상씩 열여덟 문, 십팔 문항까지도 <laughs> 같이 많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출제 유형은 잘 아시듯이 단답형이나 서술형, 짧은 서술형으로 출제가 됩니다. 산업기사는 시험 시간이 조금씩 늘어나고 있어요. 무슨 징조인지 모르겠습니다. 예, 문제를 더 어렵게 낸다는 것인지 아니면 시간을 더 준다는 얘기인지 모르겠지만 산업기사는 두 시간 반, 기사는 세 시간 시험을 치르도록 되어 있습니다. 쉬는 시간이 있느냐? 쉬는 시간이 없습니다. 세 시간 동안 한 번에 가기 때문에 화장실도 미리 다녀오시고 만반의 준비를 하시고 시험에 응시하시면 좋겠습니다. 합격 기준, 예, 당연히 육십 점 이상이죠. 필기에서는 뭐 과목당 사십 점 이상, 육십 점 이상 뭐 이런 것들이 있지만 이것은 한 과목밖에 없는 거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육십 점 이상 맞추면 합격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난이도로 보면 A급, A급 문제는 어려운 문제인가요? 쉬운 문제인가요? 어려운 문제, A급. A급 문제를 맞추려고 너무 고민할 필요는 없습니다. 육십 점 이상만 맞도록 우리가 노력하면 좋습니다. 그렇지만 육십 점보다는 내가 한 칠십 점 정도 맞겠다, 이런 목표로 가지고, 목표를 가지고 공부하는 것이 합격의 지름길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B급 문제는 과년도와 유사한 문제예요. 그래서 과년도 문제 풀고 거기 아래에 있는 해설, 또 해설하면 이 공하성 교수 아닙니까? 엄청나게 자세한 설명. <laughs> 네, 그 설명을 보시면 유사한 내용도 많이, 아, 이 문제도 나왔으니까 또 이런 내용도 나올 수 있다 하는 것을 해설에 다 적어 놓았습니다. 예, 그 부분들을 보시면 B급 문제 사십 퍼센트 맞출 수 있고요. C급 문제는 과년도 문제와 동일한 문제입니다. 산업인력공단 문제가 모든 걸 다 새롭게 문제를 출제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면 오류도 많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다 보면 또 문제 제기도 많이 될 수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검증된 과년도 문제를 컴퓨터가 자동으로 많은 문제를 가지고 옵니다. 보통 한 사십 점, 사십 퍼센트, 어떤 때는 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이상도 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보면 과년도 문제를 잘 풀어볼수록, 많이 풀어볼수록 보통 한 십이 개년 정도 풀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정도 문제 풀어보신다면 육십 점 이상 충분히 맞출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과년도와 유사한 문제라고 하면 뭐 자동화재 탐지 설비의 설치 기준, 수신기 설치 기준 세 가지 쓰시오를 뭐 다섯 가지 쓰시오 뭐 이렇게 나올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 문제가 과년도와 유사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아니면 뭐 자동화재 탐지 설비의 수신기 설치 기준을 쓰라고 나왔다, 나왔다면 좀 다르게 자동화재 탐지 설비의 뭐 중계기의 설치 기준을 쓰시오 이렇게 나온다든가, 그런 내용이 유사한 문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결과적으로 이 B급 문제와 C급 문제를 공략을 해야 된다. 그래서 B, B, C급 문제만 맞추더라도 벌써 한 팔십 점 이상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B급 문제 다는 맞출 필요가 없습니다. 삼분의 이 정도, 사십 퍼센트 중에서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맞춘다면 한 칠십 점 정도로 무난하게 합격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가끔 스릴을 즐기는 분도 계세요. 육십 점으로 합격하시는 분들, 육십이 점으로 합격하는 분들, 그런 스릴은 <laughs> 좀 나중에 좀 조금 미뤄두시고 한 칠십 점 정도 조금 여유 있게 합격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 두시면 더 좋겠습니다. 자, 배점 기준 봅니다. 설치 기준이 많이 나옵니다. 한 삼십 점 정도가 출제가 됩니다. 설치 기준은 단답형과 뭐 서술형 이런 형태로 나오는데요. 뭐 단답형은 뭐 이런 형태예요. 뭐 자동화재 탐지 설비의 수신기의 스위치는 뭐 바닥으로부터 뭐 몇 메타 이상 몇 메타 이하에 설치하는가 하면, 우리 필기에서도 공부했죠? 영 점 팔 미터 이상, 뭐 일 점 오 미터 이하 뭐 이렇게 답을 하시는 것이 단답형 문제고요. 서술형은 쓰는 거죠. 뭐 자동화재 탐지 설비의 음향장치의 구조 및 성능 기준 세 가지를 쓰시오. 쓰라는 거 하면 좀 어려운 부분이 많이 있어요. 저도 예전에 공부할 때 암기하는 거 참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제 책에는 암기법도 있다는 거. 그래서 암기법 잘 보시면서, 가끔 말도 안 되는 암기법이지만 암기가 돼요. 암기가 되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보시면 <laughs> 되겠습니다. 아니면 좀 더 쉽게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뭐 아까 지금 음향장치의 구조 및 성능 기준은 이거죠. 팔십 퍼센트 음향, 전격전압이 팔십 퍼센트 이상에서 음향을 발해야 된다. 두 번째, 뭐 음량을 일 미터 떨어진 곳에서 구십 데시벨 이상 돼야 된다. 뭐 발신기와, 어, 감지기와 발신기의 작동과 연동해야 된다. 뭐 이런 것들이 음향장치의 구조 및 성능 기준이죠.
삼 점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적혀 있지 않지만 가로 넣기도 요즘 좀, 요즘 좀 뜸하긴 한데 가끔 나옵니다. 단답형이나 가로 넣기나 같은 형태예요, 사실은요. 이렇게 가로로 화재 안전 기준을 쭉 적어 놓고 가로를 중간에 비워놓아서 이렇게 채워놓는 식. 설치 기준은 화재 안전 기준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화재 안전 기준책을 별도로 사볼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들 어, 가지고 있는 책, 공하성 교수의 책, 그 책을만 보시면 거기에 화재 안전 기준, 출제되는 화재 안전 기준 내용이 다 들어있기 때문에 그 책 한 권으로 공부하시면 충분합니다. 자, 도면이 나옵니다. 아, 도면이 중요해요. 삼십 점이지만 사실은 실기에서는 합격 여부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도면입니다. 설치 기준 필기에서 여러분들 어느 정도 공부했기 때문에 실기에서 조금만 공부하면 한 이십 점 이렇게 다 맞출 수가 있습니다. 누구든지. 근데 이 도면 부분은 필기에서는 잘 다루어지지 않았던 분이에요. 않았던 부분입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이 도면 문제를 잘 이해를 해야 되는데 이 도면은 생각보다 쉽습니다. 왜냐? 일정한 룰이 있어요. 그 규칙이 있기 때문에 그 규칙만 잘 암기하시고 적용만 할 수 있으면 쉽게 이 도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어떠한 도면이 나와도 다 해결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도면의 기본적인 거는 일단 심벌이 나오죠. 뭐 심벌 물어보면 어떻게 해야 돼요? 수신기 심벌 한번 그려볼까요? 어떻게 그려야 되죠? 이렇게 그리면 되죠. 자, 수신기 심벌 그리시오. 이렇게 그리고 부수신기는 어떻게 그리나요? 부수신기는 뭐 이렇게 그리면 되겠죠. 이렇게 그리고 차동식 스포트형 감지기 심벌을 그려보세요 하면 뭐 이렇게 그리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심벌 부분들 일단 나올 수 있고, 가장 중요한 것은 도면 부분에서 전등, 전선 가닥수를 산정하는 부분입니다. 이것은 그 기억법에도 그 전선 가닥수 산정하는 그 일종의 공식이 나와 있습니다. 스프링클러, 자동화재 탐지 설비, 또 뭐 이산화탄소, 각 소화 설비에 따라서 가닥수가 다르기 때문에 그 가닥수를 잘 보시면 됩니다. 그걸 알기 위해서는 또 이 바닥 면적도 알아야 돼요. 우리 필기에서도 공부했어요. 뭐 구칠구칠 하고 구십, 구십, 구십칠 아니죠. 구, 구칠, 구칠, 구십 제곱미터, 구십 제곱미터, 뭐 구칠, 구칠, 칠육이 해서 뭐 이런 거 있었죠. 칠육이, 칠십 이런 표, 표들 잘 암기를 해주셔야 합니다.
전선가닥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 자동화재 탐지 설비, 할론, 씨오투, 준비작동식, 스프링클러, 뭐 제연설비, 자동 방화문, 방화 셔터, 배연창에 대해서 전선가닥수를 잘 알아야 됩니다. 이 전선가닥수만 잘 알면 도면은 그 이십오 점 이상 맞출 수가 있고, 그러면 바로 합격이 됩니다. 자동화재 탐지 설비라면 우리가 앞에서 어, 전선가닥수 산정할 때 기본적인 게 직상층 우선경보 방식이냐 아니면 일제경보 방식이냐에 따라서 가닥수가 달라지기 때문에 일단 이거부터 잘 분석을 해야 돼요. 필기에서 공부했던 걸 다시 한번 기억을 한번 되살려 보십시오. 어떻게 돼 있어요? 우선경보 방식은 일단 조건이 있죠. 일단 오 층 이상이어야 돼요. 그럼 지하층을 제외한 거예요. 지하층을 빼고 오 층 이상. 지하층은 고려하지 않습니다. 층수에 일반적으로. 그래서 오 층 이상 하면 지하층을 제외한 오 층 이상을 말하는 겁니다. 오 층 이상으로서 and, 이거 중요해요. 으로서 연면적이 삼천 제곱미터를 초과하는 소방 대상물은 우선경보 방식을 적용해서 뭐 경중 가닥수가 달라진다든가 이런 적용 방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우선경보 방식하고 일제경보 방식을 잘 구분을 해 두어야 합니다. 이것은 우선경보 방식인지 일제경보 방식인지 한번 확인해 보시겠어요? 지하 이 층, 지상 오 층, 그리고 한 층의 바닥 면적이 바닥 면적이 오백 제곱미터다. 이러면 어떻게 될까요? 이것은 우선경보 방식일까요? 일제경보 방식일까요? 참고로 연면적이라고 하면 바닥 면적의 합이에요. 이건 지하층까지 다 포함한 바닥 면적 합입니다. 지하층 포함 한 겁니다. 그러면 이거 어떻게 돼요? 이거 바닥 면적이라고 주어졌으니까 총 몇 개 층이에요? 일곱 개 층이죠? 그러면 칠, 오, 삼십오죠. 연면적은 삼천오백 제곱미터가 되는 거예요. 아, 삼천 제곱미터 초과됐죠? 지상 오 층 이상이죠? 예, 우선경보 방식으로 해야 된다는 것이죠. 이런 것들 잘 구분해 두셔야 합니다. 평면도 그릴 수 있어야죠. 아니면 평면도 이해하면 됩니다. 평면도는 한 층에 어, 그 도면을 말하는 거죠. 한 층에 나타나는 도면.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거죠. 이렇게 감지기, 뭐 이렇게 하는 거. 뭐 이렇게 돼 있으면 이건 평면도죠. 계통도라는 건 뭐예요? 자, 계통도는 이렇게 그리는 거죠. 뭐 발싱 세트, 발싱 세트 아시나요? P, B, L. 지금부터 아시면 됩니다. 이렇게 각 층에 있는 것을 이렇게 다 그려서 수신기로 연결되는 각 층에 있는 평면도를 다 합해서 그리는 거죠. 그 대신에 평면도를 좀 요약해서 그리면 이것이 계통도가 되는 것입니다. 동작 설명도 할 수 있어야 돼요. 동작 설명 가끔 나오는데 예를 들어서 뭐 준비 작동식이다 하면 뭐 이런 거예요. 준비 작동식의 동작 설명을 해보세요 하면 여기 적어놨네요. 첫 번째 감지기 에이비가 작동하고 뭐 수신반에 신호를 보내고 뭐 그러면 화재 표시등, 지구 표시등이 점등되고 전자밸브, 솔레노이드 밸브죠. 작동이 되고 뭐 준비 작동 밸브가 작동되고 압력 스위치가 작동되고 이렇게 동작 설명하는 거, 이런 내용도 나올 수 있으니까 기억을 해 두셔야 합니다. 실제 배선도 어, 가끔 나옵니다. 실제 배선도를 어, 그려보세요. 이렇게 나오니까 그 부분도 이해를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거예요. 실제 배선은 어, 여기 발신 세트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어, 발신 세트 P, B, L이 있어요. 두 선씩 필요하고 여긴 네 선이 나와요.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여기 수신기가 있어요. 수신기. 이렇게 배선하는 거예요. 실제 배선할 수 있으면 실제 실무에서도 배선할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배선하는 거. 이런 게 실제 배선입니다. 이런 것들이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블록 다이어그램 명칭이 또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아까 그 동작 설명 비슷한 겁니다. 여기 뭐 화재 발생, 화재가 발생, 화재가 발생되면 뭐 수신반에 신호를 보내고, 수신반의 신호 뭐 어쩌, 어쩐다 어쩐다, 여기 가로를 이렇게 넣어서 여기에 채워보세요. 이게 블록 다이어그램 명칭이죠. 감지기 구조도 가끔 나옵니다. 사 점 문제 이렇게 나오는데 감지기의 그 명칭 그림을 그려놓고 이 감지기는 무슨 감지기입니까? 아, 뭐 세부 부품을 적어놓고 요것의 용도는 무엇입니까? 뭐 이런 것들 한 사 점 문제로 또 나옵니다. 그래서 소방설비기사, 산업기사, 실기 전기 분야에서는 이 도면, 특별히 가닥수, 그리고 용도, 이게 아주 가장 중요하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 그 다음에 시퀀스 회로, 이 전기를 전공하신 분들은 시퀀스는 되게 쉽다고 하고, 전기를 전공하시는, 안 하신 분들은 아, 시퀀스 상당히 어렵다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는데 시퀀스 한 십 점 정도 출제가 됩니다. 그 중에서 특별히 이 Y델타 기동회로 잘 암기해 주시고, 잘 모르면 일단 회로를 암기라도 일단 하셔야 돼요. 비슷한 그 회로가 사실은 자주 나오는 회로가 여기 몇 개 있기 때문에 그거라도 잘 암기하시면 또 되고, 또 시퀀스 회로를 다 이해 못 하더라도 또 명칭을 물어보기도 해요. 명칭을 물어보면 이게 뭐 배선용 차단기다, 또 뭐 또 뭐가 있을까요? 뭐 전자접촉기다, 뭐 이런 것들 명칭만 또 잘 알아도 또 점수가 또 뭐 오 점, 육 점 이렇게 또 점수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시퀀스 회로를 잘 모르더라도 결국 포기하지 마시고, 또 잘 이해 안 되시면 제 또 강의를 계속 들으시면 또 확실하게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시퀀스 회로도 십 점을 꼭 맞춰서 이번에 한 번에 반드시 합격할 수 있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자기유지회로 가끔 나오고요. 또 기동정지회로 일 개소, 이 개소, 삼 개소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삼 개소 기동정지회로 나옵니다. 또 이 유접점 회로를 무접점 회로로 바꾸는 거. 유접점 회로는 뭐 이렇게 생긴 거예요. 우리가 알고 있듯이 시퀀스예요. 유접점 회로는 이런 건데 이것을 무접점으로 바꾸는 거. 뭐 오화 회로, 또 뭐 앤드 회로 이렇게 바꾸는 거. 또 한 사 점 정도, 오 점 정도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자주 출제되는 것이 Y델타, 가장 중요한 것이 기동회로 유접점을 무접점으로 바꾸는 거, 또 무접점을 유접점 회로로 바꾸는 거, 이런 것들도 한 사 점, 오 점씩 문제가 계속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견적 문제도 나오는데 견적 문제 나오면 상당히 좀 시간도 많이 소요되고 또 어렵기도 해요. 그래서 그렇지만 음, 이 견적 문제도 어, 꼭 우리가 맞춰야 될 그런 사항입니다. 그래서 박스 산출 부분, 사각 박스, 팔각 박스, 문제 조건에 뭐 팔각 박스, 사각 박스 어, 조건에 있으면 조건에 따라서 계산하면 되고, 조건이 없으면 어, 제 책의 그 기억법에 앞쪽에 사각 박스, 팔각 박스 그 기준이 나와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팔각 박스를 사용하고 어떤 경우에는 사각 박스를 사용하는지 기준이 나와 있기 때문에 그 기준을 잘 보시면 됩니다. 또 부싱 로크너트 개수도 잘 알아두셔야 합니다. 이 법칙만 알아도 많은 문제를 맞출 수가 있어요. 부싱 개수는 로크너트에다가 곱하기 두 배 하면 됩니다. 공식, 이런 공식을 실제 강의 때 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만 알아도 우리가 로크너트 개수만 알면 부싱 개수는 곱하기 이만 하면 되니까 계산하기 쉽죠. 그래서 그렇게 이런 산출 방법들이 자세히 나와 있고, 그런 방법들을 실제 강의 때 자세히 또 알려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시간을 최대한 줄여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또 내선전구, 사람이 몇 사람 필요하냐 이런 것도 자주 물어보기 때문에 그것은 표를 가지고 이 표에만 잘 대입만 하면 잘 할 수가 있습니다. 견적은 또 어떤 분들은 또 적산이라고 말을 쓰기도 해요. 적산. 자, 이 문제도 결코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된다. 반드시 맞출 수 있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단답형 문제가 약 십오 점 정도 나오는데 뭐 이런 거예요. 단답형은 절연저항 시험 또 책에 잘 정리해 놨습니다. 한, 하나의 표에다가 어떤 것은 뭐 메가옴, 어떤 것은 이십 메가옴 이렇게 정리해 놨거든요. 그래서 예, 감지기라면 직류 오백 볼트 메가 절연저항기죠. 절연저항기로 저항계, 절연저항기로 오십 메가옴 이상 해야 된다. 그런 기준들 뭐 삼, 사 점 정도 문제가 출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수직거리, 수평거리, 보행거리 그것도 한꺼번에 또 실제 강의 시간에 잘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단답형으로 사 점 이런 문제로 계속 나와서 이런 것들이 합해지면 약 십오 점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도 한 십 점 정도 맞출 수 있도록 우리가 해보면 좋겠습니다. 충전 방식도 나옵니다. 보통 충전 방식, 급속 충전, 균등 충전, 뭐 세류 충전, 트리클 충전 이런 충전 방식들이 있습니다. 가장 많이 사용되는 방식이 부동 충전 방식이에요. 그래서 잘 모르면 부동 충전 방식 답하면 거의 맞아요. <laughs> 거의 맞는다. 그리고 또 세부적으로도 물어보기도 해요. 얼마 전에는 이것도 물어봤어요. 균, 균등 충전 전압은 몇 볼트인가? 이 점 사에서 이 점 오 볼트 이렇게 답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축전지의 용량 구하는 식도 나와요. 축전지의 용량 구하는 식 C는 L분의 일 케이아이 해가지고 많이 봤던 식이죠? 이런 것도 나옵니다. 이 차 출력식도 잘 알아두셔야 됩니다. 충전 전류식도 잘 확인해 둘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문제들도 뭐 사 점, 오 점 문제로 출제되기 때문에 잘 기억해 주시고, 또 그 축전지 용량식도 그 시간에 따라서 증가되느냐 또 감소되느냐에 따라서 식이 달라지죠. 그죠? 그런 문제들도 자세히 확실하게 구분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에게 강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지기 종류도 나오죠. 기본적으로 도면을 풀기 위해서는 또 이 적응 장소에 따른 감지기 종류를 잘 알아두셔야 합니다. 정온식 스포트형은 평상시 온도가 높은 장소, 그러니까 주방이라든가 보일러실. 차동식 스포트형은 주차장, 사무실 이런 곳에 일반적인 곳에 사용이 되고요. 연기 감지기는 복도나 통로, 연기가 자주 이렇게 밖으로 나오는 곳, 이동이 쉬운 곳, 엘리베이터, 뭐 파이프 덕트, 컴퓨터실 이런 곳에는 연기 감지기를 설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런 기준도 잘 기억해 둘 필요가 어, 있죠.
자, 기타 전동기 용량, 이것도 사전 문제로 자주 나와요. 잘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P이타 T 구 점 팔 케이에이치큐 식 잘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전압 강하식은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필기에서 혹시 기억하셨, 공부하셨나요? 전압 강하식 천 에이분의 단상 이선식이라면 삼십오 점 육 엘아이 이 식으로 구할 수 있고, 또 전압 강하는 또 다른 식도 있죠. 그것도 또 알아두셔야 되는데, 입력전압 마이너스 출력전압, 단상 이선식이라면 이아이알 이 식으로 구할 수 있죠. 전동기 회전수는 어떻게 구해요? P분의 백이십 에프 F 하면 되죠. 또 동기 속도도 있죠. 예, 요거는 회전 속도고 동기 속도도 구하면 되겠습니다. 배선 표시 이런 거 기억하시나요? 네 가닥 표시하고 이렇게 가닥수 명칭들 이런 거 알아두셔야 되고, 콘덴서 용량 구하는 식 여러분들 코사인 세타 원분의 제곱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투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해서 구하면 되죠. 특별히 여기서 주의할 것은 이 단위도 잘 알아두셔야 됩니다. 케이브이가 아니고 킬로와트라는 거. 여기에는 뭐 이렇게 쓰기도 하고 케이브이에이로 단위를 쓰기도 해요. 콘덴서 용량 단위는. 원칙적으로는 킬로바라고 해야지 정상입니다. 전선 명칭 가장 자주 나오는 게 이거죠. 에이치에프아이엑스는 사백오십 슬래시 칠백오십 볼트 저독성 난연 가교 폴리, 폴리올레핀 절연전선이 에이치에프아이엑스 전선이라는 거 잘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특별히 전동기 용량 잘 나오니까 기억해 주시고요. 콘덴서 용량 가끔 나옵니다. 전선 명칭 꼭 아셔야 됩니다. 공부하시면서 아, 내가 이 범주에서 벗어나는지 벗어나지 않는지 잘 보시면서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동영상 강의를 듣는 목적은 최단기간에 합격하기 위해서 동영상 강의를 듣는 겁니다. 물론 책만 보더라도 시간이 많이 소요되기는 하겠지만 합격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동영상 강의를 들으면서 공부를 하신다면 훨씬 짧은 시간에 한 번에 합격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공하성 교수의 강의와 함께 이번에 한 번에 반드시 합격하도록 여러분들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